설비 국방부 수석대변인은 오늘 국방부 브리핑에서 북한의 지속적인 탄도미사일 개발과 대량 살상 무기로 미국의 이익과 동맹국의 안보에 위협이 되고 있다고 말하며 이를 억제하기 위해 동맹국 파트너들과 특히 한반도에서의 방어를 할수 있는 능력과 준비성을 갖도록 하기 위해 한국 동맹국과 긴밀히 협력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 핵 문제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최근 블링컨 국무장관은 북한의 탄도 미사일과 대량 살상 무기 w m b 문제 등 북한 핵 문제 등을 해결하는 것이 우선순위라고 언급했습니다. 미국방부가 대북환경정책을 추진할 것입니까? 아니면 외교적 지원에 관심을 가질 것인지에 대해 어떤 결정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나는 국무부와 그들이 접근 방식을 앞 o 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스틴 장관은 컨펌되기 전부터 말 그대로 국방부에서 우리가 할 일이 외교 활동을 지원하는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대통령은 외교관을 주도하기를 원하고 이곳 국방부에서 우리가 지원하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탄도미 미사일과 대량살상 문제의 지속적인 개발은 미국의 이익과 동맹국과 파트너의 안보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에 대한 역할을 할 것이고 목소리를 가질 것이며 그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우리는 동맹국 및 파트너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북한으로부터의 부정적인 행동을 억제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컬비 대변인은 또한 대한민국과의 동맹 강화는 한반도에서의 우리의 이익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과 준비성을 갖도록 이 지역 안보의 핵심축인 한국과 긴밀히 협력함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에는 대한민국과의 동맹 강화가 포함됩니다. 우리는 이 지역 안보의 핵심 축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군대가 한반도에서 우리의 이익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과 준비성을 갖도록 하기 위해 한국 동맹국과 긴밀히 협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북한의 부정적 행동을 억제하기 위해 외교적 지원도 하겠지만. 동맹과의 협력을 통해 국방부답게 강력한 방어도 할 것이라는 미국의 양면정책에 대해 한국이 얼마나 협조를 해나갈지 자금의 한국 정부가 안고 있는 숙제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국방부에서 보이스 오브 워싱턴 제니 박입니다.